돈이 계속 많이 나가는 게 보이기는 합니다. 그리고 몸으로 조금 많이 치고 약간 잔병이 많다 소리는 나와요. 근데 그 손해가 돈이 될 수도 있지만은 사람이든 뭔가 될 수도 있다. 그거를 잘 이끌어가면은, 잘 받고 뭔가 잘 하면은 돈이 된다.
이번에는 호랑이띠 이천이십육 년 신년운세예요.
<laughs>
자, 구십팔 년생 스물아홉 살입니다.
아홉 술 탄 사람도 있고 안 탄 사람도 있기는 한데, 어쨌든 이걸 본 사람들은 탄 사람들이 많겠죠.
음. <laughs>
그래도 스물아홉 살 아홉 수를 얘기한다고 하면은 돈이 계속 많이 나가는 게 보이기는 합니다. 그리고 몸으로 조금 많이 치고 약간 잔병이 많다 소리는 나와요. 조금 근데 이번에 스물아홉 되시는 분들은 좀 많이 치긴 칠 거예요.
음.
사람으로도 그렇고 돈으로도 그렇고 건강으로도 그렇고 조금 많이 치는 분들은 이번에 아홉수가 조금 힘들 거다.
다음으로는 팔십육 년생 마흔한 살.
올해는 근데 여기도 범띠들도 내년에는 뭔가 좀 나갈 게 있어. 근데 우리가 일곱 수에만 운이 든다고 하잖아.
네.
근데 마흔하나가 어찌 보면 일곱 수가 아니고 이럴 때 성주가 아닌데도 마흔하나가 어찌 보면 운이 들어요. 운이 들기 때문에 돈을 많이 까먹는 거는 그 운이 어찌 보면은 반대로 작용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돈을 까먹는 애고, 그거를 잘 이끌어가면은 잘 받고 뭔가 잘 하면은 돈이 된다.
다음으로는 칠십사 년생 오십세 살.
뭔가 좀 손해가 있다 소리는 나와. 금전적인 손해가 될 수도 있죠. 어쨌든 뭐 만약에 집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은 집에 또 뭔가 이렇게 누수가 나든 이렇게 그런 쪽으로 돈이 빠져나갈 수도 있는 거고, 이렇게 조금 금전 손해가 있고 조금 돈이 나간다 소리는 나와요. 근데 그 손해가 돈이 될 수도 있지만은 사람이든 뭔가 될 수도 있다.
어.
어쨌든 내년에는 손해가 좀 있다.
육십이 년생 예순다섯 살.
큰 문제 없어. 나가는 것도 없고 들어오는 것도 없어. 들어와도 나가야 돼. 근데 크게 손해볼 거는 없어. 내년에는 무난히 잘 넘어간다. 근데 내후년이 조금 힘들다.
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로 돌아올게요.
네.
감사합니다.